저는 고향이 대구입니다. 저는 고향은 대구이지만 현재 제 사역의 중심지는 김포입니다. 그래서 이제 김포가 마치 제 고향처럼 느껴지는, 김포는 제 이의 고향, 제 사역의 중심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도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예수님의 고향 어디입니까? 네, 예수님의 고향은 베들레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지는 베들레헴이 아니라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나오는 가버나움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버나움에서 예수님의 그 핵심 사역의 중심지가 되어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 사건, 예수님의 치유 사건, 이 모든 사건들이 어디에서 나타났는가? 바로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지 가버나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염두에 두고 우리 다 함께 우리 마태복음 구 장 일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본 동네라고 나오는데요. 이 영어 버전의 성경을 보시면 His own town, 그러니까 예수님의 자신의 동네, 본 동네. 이 예수님의 본 동네가 어디냐? 바로 가버나움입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가버나움에 딱 가봤습니다. 이 가버나움 도시 앞에 큰 팻말이 걸려져 있는데 그 팻말이 무엇이냐면 The Town of Jesus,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을, 예수님의 도시. 이곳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은 아니지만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지가 바로 가버나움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가버나움에서 예수님의 어떤 그 사역의 중심 사건이 일어났는가 한번 들어보시지 않겠습니까? 첫 번째로 귀신 들린 한 사람을 예수님께서 치료해 주시죠. 그리고 이 베드로의 장모님의 그 죽을, 죽을 병, 열병도 이 가버나움에서 고쳐주시고, 또 밤이 많도록 수많은 사람들, 아픈 사람, 병든 사람, 귀신 들린 사람, 그 모든 사람을 다 고쳐주세요. 그리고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나오는 중풍병자 사건, 중풍병자도 고쳐주시고, 손이 말랐던 한 사람도 고쳐주시고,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쳐주시고, 열두 해 혈루증으로 어, 고생하고 있던 그 여인도 이 가버나움에서 고쳐주시고, 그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시던 그 사건도 바로 이 가버나움에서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수많은 기적의 사건, 치유의 사건, 그리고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건들이 다 어디서 일어났다고요? 가버나움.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예수님의 이 공생애 사역이 삼 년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삼 년 중에 가버나움에서 거하시고 이 가버나움에서 사역을 하신 그 시간이 무려 절반이 넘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 지역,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의 본질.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기적 사건, 이 치유 사건을 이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고자 하는데요. 여기에는 거룩한 패턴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기적 사건, 예수님의 치유 사건에는 어떠한 거룩한 패턴이 있었을까요? 라고 하는 질문을 오늘도 우리는 이 성경 본문 속에 던지고 우리 한번 오늘 이 말씀 앞에 섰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주님의 제자이지만 예수님의 기적과 예수님의 치유 사건이 오늘 이 시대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기적 사건, 예수님의 치유 사건 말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가버나움에서 펼쳐주신 예수님의 사역의 본질을 보니 말씀을 통하여서 거기에는 예수님의 거룩한 이 사역의 패턴이 있었다. 그렇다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과 가정 가운데 예수님의 기적과 치유, 여러분 정말 우리에게 주님의 이러한 돌보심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거룩한 이 치유의 사역의 패턴은 무엇인가라고 하는 질문을 오늘도 우리는 이 성경 본문 속에 던지고 함께 주의 음성을 들을 때 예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의 치유에 우선적 관심을 가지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 분명합니다. 예수님은 육체도 저와 여러분들의 육체를 치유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우선적 관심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의 치유에 있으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사실 오늘 이 성경 본문 속에 등장하는 중풍병자의 경우 그의 간절한 바람은 무엇이겠습니까? 자, 이 중풍병자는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의 친구 네 명이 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오지 않습니까? 또 많은 사람들이 둘러싸여 있으니 지붕을 뚫고 그리고 네 명씩 이렇게 그 모퉁이를 잡고 예수님에게 이 친구를 보내지 않습니까? 이것을 통하여 알 수 있는 사실이 있다면 이 중풍병자는 거동이 불가능했다. 따라서 이 중풍병자의 입장이라면, 내가 중풍병자의 입장이라면 나의 가장 큰 바람은 무엇일까요?
나의 큰, 가장 큰 소망과 바램과 기도 제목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예, 어렵지 않습니다. 중풍병이 낫는 것. 그래서 궁극적으로 내가 거동하는 것, 그리고 내 소망이 있다면, 소원이 있다면 나도 일어나 걸어보는 것이 내 소망입니다. 그것이 내 기도 제목이다. 내 소원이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중풍병자에게 선포하신 말씀은 이 중풍병자가 가지고 있었던 소원이 아니었습니다. 기도 제목이 아니었습니다. 일어나 걸으라, 이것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중풍병자에게 선포하신 선언, 그 선언은 무엇이었는가? 마가복음 이 장 오 절, 오늘 성경 본문입니다. 그런 의미로 우리 마가복음 이 장 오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자, 이 중풍병자에게 선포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네가 내가 너의 죄를 용서하노라. 아마도 중풍병자 자신의 기대와 기도 제목과는 어긋난 예수님의 선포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알 수 있는 성경의 놀라운 진리, 예수님의 치유 사건의 거룩한 패턴을 보실 수가 있어야 되는데요. 예수님은 이것이 이 사람의 근본적이고 본질적인 문제다. 인간의 존재의 가장 깊은 문제는 죄의 문제이고 이것의 해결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선포하신 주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동일하신 주님이십니다. 그 동일하신 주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보시고 내 인생에도 가장 근본적이고 본질적이고 먼저 우선순위로 해결해야 할 문제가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죄의 문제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중풍병자의 치유의 모든 사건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인자가 이 땅에 오신 이유, 하나님의 아들로 이 세상에 오신 이유, 그것은 바로 인간의 죄 문제, 그것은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오셨다라고 하시는 것을 선포하시기 위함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한번 들어보실까요? 죄사함 없이 인간의 질병이 고쳐진다고 해도 그것은 결코 그에게 진정한 행복을 제공하는 것이 될 수가 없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이, 이것은 바로 나의 문제입니다.
죄 문제 해결 없이 내가 아무리 나의 육체의 질병을 여러분 고침받는다 해도 이것은 결코 나에게 진정한 행복을 제공하는 것이 될 수가 없으며, 이것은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나오는 중풍병자에게도 마찬가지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마음의 건강 없이, 저와 여러분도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 마음의 건강의 중요성을 실로 여러분 해가 가면 갈수록 이게 정말 중요하다, 더욱더 중요하다. 그리고 영적인 건강 없이 육체적인 건강을 회복해도 그것은 결코 오래 가지 않는다, 오래 갈 수 없다. 여러분, 이것을 저는 아주 실감나게 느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나오는 유대인 서기관들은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어떤 자리에 있었는가? 이 중풍병자는 기대하는 바가 있었어요. 기도 제목이 있었겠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너의 죄가 사함을 받았다, 내가 너를 용서하노라. 이 모든 이야기를 유태인 서기관들이 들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모든 것을 듣고 유태인 서기관들이 뭐라고 얘기하는가? 큰일이 난 거예요. 마가복음 이 장 칠 절의 말씀. 자, 유대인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모든 것을 보고 듣고 그들이 반응했던 이 반응이 충격적이죠. 제가 마가복음 이 장 칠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는가? 여러분, 정말 충격적이고 정말 큰 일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 유대인 서기관들이 신성모독이라고 지금 예수님, 예수님을 지금 고발하고 있습니다. 신성모독. 이유가 있는데 그들 입장에서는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분은 단 한 분, 하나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는 죄의 용서, 죄의 용서 어떤 의미에서는 너무 가볍고 쉽게 얘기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런 문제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죄의 용서는 단 한 분만이 할 수가 있어요. 우리를 향하여 너의 죄를 사하노라, 네 죄가 용서받았다, 이렇게 선포하실 수 있는 분은 단 한 분, 하나님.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시니 그들의 입장에서는 신성모독이로다. 여러분, 그들이 지금 틀린 말은 하고 있는 것은 아니었어요. 죄의 용서는 하나님만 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그들이 정말 모르는 것이 있었습니다. 무엇을 몰랐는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요, 예수님이 죄의 용서를 선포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을 고치실 수 있는 분이시다. 예수님은 우리의 본질적이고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그들은 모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병 여러분, 군가족 여러분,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의 문제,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죄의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을 향한 믿음을 가진 자이라면 이렇게 한번 기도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주님, 오늘도 내 자녀의 마음의 문제를 회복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기도 말이죠. 오늘도 우리 남편을 위해서 한번 기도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주님, 제 남편의 마음을 주님께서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병든 제 마음, 상처의 제 마음, 주님, 제 마음을 고쳐주시고 주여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의 죄 문제와 우리의 마음의 회복을 하실 수 있는 분. 그래서 오늘 중풍병자에게 네 죄가 사함을 받았다, 내가 너를 용서하노라. 그래서 예수님은 먼저 죄를 치유하시고 그를 죄에서부터 건져내시고 그리고 구원의 옷을 입혀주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육체를 건강하게 하심으로 몸과 마음을 함께 건강하게 치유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의학에서도 전인 건강이라고 하는 말을 오래전부터 벌써 사용해 왔습니다. 전인의학. 이것이 무엇이냐면 인간은 육체의 건강만으로 결코 건강할 수 없다. 그래서 인간을 가리켜 보통 전인적 존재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게 다 연결이 돼요. 육체가, 여러분, 육체가 아프면 마음이 흔들리죠. 반대로 마음이 흔들려도 결국 그것이 육체의 병으로 나타나는 것. 더 놀라운 사실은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접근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중풍병자, 오랫동안 절망에 익숙한 자. 그런데 그의 마음을 먼저 들여다보시고 그의 마음과 그의 죄 문제를 주님께서 치유하시고, 그리고 그 이후 그의 육체를 치료하시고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신 그 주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동일하신 주님이시다. 먼저 마음이 치유되어야 그 다음에 육체의 온전한 치유와 회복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절망해버린 사람, 스스로 포기해버린 사람, 이런 사람이 정말로 힘들고 어렵다. 누구보다 치유가 필요하면서도 치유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 제가 마지막으로 한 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성경에 보시면 정말 이 마음이 스스로 절망해버리고 포기해버린 아주 유명한 사람이 요한복음 오 장에 나오는데, 이 요한복음 오 장에 보시면 예수님이 베데스다 연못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치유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어떤 질병이 삼십팔 년 동안 그를 따라다녔다. 여러분, 저도 오랫동안 축농증으로 정말 고생을 했습니다. 그냥 몇십 년. 그래서 저는 축농증이 저는 고쳐질 수 없는 병이라고 생각했어요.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냥 평생 따라가야 되는 거다. 그런데 제가 본부에서 사역을 마치고 유학을 가기 전 잠깐 텀이 있었는데요. 이 대전의 병원에서 수술을 했어요. 수술. 축농증 수술을 했는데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관리를 지금 잘 해오고 있는데 너무 좋은 것이죠. 너무 좋아요. 몇십 년 동안 그, 어, 이, 이 축농증에 시달리다가 이제 해방이 된 것이죠. 근데 그 전에는 제 스스로 포기하고 절망했다. 여러분 혹시 그런 문제가 있으십니까? 우리가 다 그런 문제가 있겠죠. 나를 괴롭히는 이 질병의 문제, 그리고 내 스스로 포기해버린 바. 근데 요한복음 오 장에 나오는 삼십팔 년 된 병자를 한번 보실까요? 삼십팔 년 동안 포기했어요. 그리고 성경 말씀에 보시면 걸을 수가 없다. 달려나갈 수가 없다. 절망과 포기로 삼십팔 년 동안 내가 포기해버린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병자, 완전히 포기할 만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치유하시기 전, 치료하시기 전, 여기서도 예수님의 거룩한 이 치유의 패턴이 나오는데요. 제가 요한복음 오 장 육 절을 여러분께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예수님께서 물어보세요. 너 네가 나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포기하지 않았니? 이 예수님의 질문을 통하여 그의 마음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주님을 향한 아주 이 울부짖음이 뭐냐면, 주님 저 포기한 적 없어요. 주님 저도 낫고 싶어요. 그의 마음속에 희망의, 희망에 재점하였다. 여러분, 자신을 포기하지 않고 정직함의 상태를 바라보며 주님 앞에 엎드리는 사람, 이것이 바로 치유의 시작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적 치유의 시작, 예수님의 거룩한 치유의 패턴, 이것은 자신의 영혼의 죄인됨을 알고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의 손길과 주님의 용서를 기다리며 주님 앞에 나와 진정한 회복을 간구할 때 내 자신의 죄인됨을 알며, 그래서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의 손길과 용서를 구하며 그리고 주님 앞에 나와 진정한 회복을 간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과 삶을 여러분 붙잡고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죠. 주님, 저 죄인입니다. 그런데 이런 죄인을 고쳐주시고 회복하여 주시는 주님이 나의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주여, 우리의 가정과 남편과 자녀, 주님 나를 고쳐주시고 회복하여 주옵소서라고 주님께 도우심을 구하는 자에게 주님께서 주님의 거룩한 기적을 베푸시는 이런 놀라운 주님의 치유와 기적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과 인생 가운데 나타나시며, 여러분 정말 우리는 주님의 기적이 필요하죠. 주님의 회복이 필요하죠. 이 놀라운 주님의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기적의 인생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께서 닫으시면 열 자가 없고 주께서 여시면 닫을 자가 없습니다. 주님, 닫힌 문을 열어주셔서 주여 이 나라 이 민족 하나님의 복음이 역사하게 도와주시며 우리의 인생에도 하나님의 기적의 은혜가 역사하게 도와주시며 오늘도 나의 삶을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모든 역사의 주인 되시는 주님께서 오늘 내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루 동안 나의 삶과 우리의 부대와 가정과 삶의 터전에 주의 평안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나의 삶의 주인이신 주님께 기도하시며 오늘 하루 시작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